육십한 살 여자 이발 기술, 육십한 살 먹고 사는 기술 좋은 일인가? 저는 지금 이발 학원에 다니는데 육십한 살에 그 여자분이 이발 기술을 배우고 배우는 것을 목격했다. 많이 생각해 보았다. 어쩌다 왜 육십한 살에 이발 기술을 배울까? 나쁜 일은 아니다. 그렇다고 좋은 일도 아니다. 물론 지금 백 세 시대 맞다. 육십한 살이라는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다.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육십한 살이라도 기술 배운다는 의미는 좋은 것 같다. 나쁜 쪽으로 생각하면 육십한 살이면 남편도 있고 자식도 있고 그리고 지금까지 육십한 살까지 어떤, 어떤 방식으로 살았을 것이다. 여기서 저는 그런 걸 좀 추측한다. 좀 둘이서 함께 인생을 살 수 있었다면 육십한 살에 이발 기술을 배울 필요성이 있을까? 잘 할 수 없는 이야기지만 남편과 아내, 어떤 남편의 아내로서 살 수 있었다면 육십한 살의 이발 기술은 또 아니했을 수도 있을 것이다. 나도 육십한 살인데 남자로서 이발 기술을 배우고 있다. 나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 참 세상은 복잡하다. 이발 기술을 배우면서 사회를 많이 볼 수 있었다. 식당, 그리고 이 경동시장, 양양, 양양시장, 그 안에서 먹고 사는 사람들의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먹고 사는 문제가 죽을 때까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
육십한 살 먹은 그 여자는 이발관을 차려줘서 이발관 하든 염색집을 하든 해서 또 먹고 살려는 모양이다. 적어도 남편과 아내로서 살아갈다 무슨 사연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육십한 살이면 남편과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시절인데 밖에 나와서 또 기술을 배우고 그런 모습이 내 눈에는 좋게 보이지가 않았다. 아무리 세상이 개인주의고 자본주의라고 하지만 그건 아니라고 생각했다. 어떤 기술을 배우고 안 배우고 문제가 아니라 한 삶의 결과치가 육십한 살에 스무 살 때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마음이 팍, 팍팍했다. 과연 최성주, 저는 육십한 살인데 이발 기술 배우는 게 타당한가? 저도 타당하지 않다고 봅니다. 백살 인생이라는 게 참 세상을 많이 왜곡시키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말하지만 이 세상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남편과 아내가 잘 사는 길입니다. 육십한 살이면 그런 거 아니에요? 자식들 결혼시키고 그리고 며느리도 보고 사위도 보고 하는 그런 나이 아닌가요? 일한다는 것은 육십 충분히 가능하죠. 사는 게 끝까지 우리는 배워야 됩니까? 조금 속상했습니다. 왜 우리 사회는 그냥 평범한 이야기, 남편과 아내가 잘 살고 육십한 살 정년에서 남편과 아내가 함께 재밌게 사는 이야기들이, 그런 이야기들이 보이지 않고 무슨 사연인지 모르지만 남편과 아내가 함께 살다가 이탈했는 그런 이야기들만 보여들까요? 소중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가치는 남편과 아내가 둘이서 끝까지 참고 인내하며 남편과 아내의 그 끈을 항상 놓치지 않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살아가는 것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두 남편과 두 사이에는 자식이 있고 자식과 남편과 아내와 함께 늙어가는 아주 평범한 그런 일상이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렇게 이렇게 혼자 돼서 남편과 아내가 함께 사는 것은 우주 궤도를 벗어나진 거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남편과 아내가 함께 살지 않은 혼자 된 우주 미아는 많은 문제를 남기다, 남기죠. 그 많은 문제는 뭘까요? 안정성이 깨지는 거잖아요. 안전하고 안정된 길을 벗어나버린 거죠. 우주선으로 또 벗어나버린 우주길에서 어떻게 살아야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인지 여전히 우리는 question mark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남편과 아내가 잘 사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티비 어디를 봐도. 그런데 우리 사회는 남편과 아내가 살지 못하고 혼자 된 사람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정당화, 정당화되더라고요. 그게 정당화될 수 있습니까? 그만큼 우리 사회는 실패한, 부부로서 실패한 사람들이 나와서 살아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런 방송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로 실패한 것이 자랑이라 한 것처럼 그렇게 사는 사회라고 하면 그 사회는 결코 안전하고 안정된 사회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부부로서 살다가 뛰어나온 것은 실패한 인생입니다. 실패한 자가, 실패한 사람들이 용기를 갖고 새로 시작하기 위해서 할 수는 맞겠지만 그게 우주 질서와 인생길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착각한 게 많이 있습니다. 혼자 사는 게 대수입니까? 그게 참 잘한 짓입니까? 둘이서 함께 사는 것이 잘한 겁니다. 둘이서 함께 사는 것을 죽을 힘을 다해서 지켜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세상을 안전하고 안전되게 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주의 질서, 인간의 본성대로 살다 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절대로 혼자 살다 가면 어른이 아닙니다. 결혼해서 애 낳고 키우면서 늙어가는 그것이 어른의 삶이지, 둘이 살다가 힘들다고 튀쳐나온 사람은 아직 어린애입니다. 이 세상에 어린애들이 활보하고 다닌다고 하면 이 세상은 절대적으로 안전하고 안정될 수가 없습니다. 단순하게 남편과 아내가 자식들과 함께 늙어가는 것은 매우 단순합니다. 우주의 질서죠. 그런데 남편과 아내 살다가 못 살겠다 튀어나온 우주 미아들이 세상을 이렇게 어지럽게 합니다. 참과 진리는 단순합니다. 그러나 거짓과 실패자들은 복잡합니다. 복잡한 인생들이 순서에 맞는 인생길을 가지 않고 육십한 살의 나이에 다시 이십 대 기술을 배운다는 것은 어떤 한 개인의 인생에서 결코 바람직한 인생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전 육십한 여자 이발 기술을 보면서 안타까웠습니다. 아직도 돈에 연연해야 되고 아직도 먹고 사는 일에 그렇게 목매고 사는 그 모습을 봤을 때 딱하고 불쌍해 보였습니다. 우리는 인생길이라는 게 있어요. 순서가 있는 거죠. 육십한 살은 깨달음이고 뭔가 이제 늙어가는 초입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십한 살 인생에 먹고 사는 문제를 시작한다는 게 그게 올바른 인생인지 시청자 여러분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생길은 차분차분 순서대로 가면 아주 단순하고 쉬운 길입니다. 그 단순하고 쉬운 길에 살기 위해서는 인성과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두 사람이 끝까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부가 부부로 살면 단순합니다. 부부로 이탈하는 경우 복잡합니다. 복잡한 인생이 그 성공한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티비 프로그램에서 혼자 살고 뭐, 뭐 이런 우주 질서에 반한 이야기들이 결코 바람직한 프로그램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남자는 여자는 함께 결혼해서 세상의 흐름 속에 우주 질서 속에 살면 단순하게 아무런 문제 없이 살아가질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